최전성기 교대를 상징하고, 사실 최전성기 교대는 지금 순자가 들어갔을 때는 뭐 의대보다 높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왜 교대가 그러면 유행했느냐? 연애랑 결혼을 엄청나게 잘했어요. 서울 교대, 교대가 엄청 높았을 당시에는 이제 사실 서울교대가 의대보다 훨씬 높았고 뭐 어, 누가 따라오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연애 결혼을 잘하는 건데, 지금 순자의 가장 큰 비극이 지방 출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발, 지방 출신의 교대로 상경한 사람들이 연애 결혼을 잘 못했는데, 그러니까 교대가 뭔지를 몰랐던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초보와 고수들 간의 차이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흔히들 말해서 지방의 부모님들, 학부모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서울 교대가 왜 이렇게 높아졌느냐. 아, 교사가 좋으니까. 초등학교 교사가 방학이 있고 좀 좋아 보이고 조금 빤지, 반질반질해 보이니까 그런 거겠죠, 로쇼님. 제 말이 맞죠. 그게 아니라 이제 서울 교대의 역사와 위치, 지리적 위치를 알아야 되는데, 서울 교대가 어디 있냐면은 서울지방법원 앞에 바로 있습니다. 거기가 서울 교대가 위치한 곳이 전부 다 변호사 사무실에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서울교대가 예전부터 이제 서초구 중심으로 변호사, 판사, 검사랑 엄청나게 결혼했었어요. 근데 그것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교대가 급상승을 하기 시작했었는데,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서울교대가 유명해졌고, 이제 그게 소문이 나면서 사람들이 그 뒤에는 이제 살을 붙인 건데, 근데 이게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 실제로 서울교대가 최전성기에 진입했을 당시에 서울교대 최전성기 때요. 진짜로 서울교대 입학하면은 대학교 일 학년, 뭐 입학, 학교 가기도 전에 고, 고등학교 삼 학년 끝나고요. 여자 고등학생 같은 경우에 진짜로 주변의 판사, 검사, 부모님들한테 연락 오는 걸로 유명했습니다. 근데 지금도 그렇긴 한데, 지금은 이제 교대라는 자체가 한물, 풀이 이제 가면서, 한물 가면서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실제로는 그랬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당연히 서울권에 있는 여자 고등학교를 나온 여학생들이 다 휩쓸어 갔죠. 이게 지방 중고등학교 일 등이 결국에는 순자에게 큰 짐으로, 부담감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자신이 일 등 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원래 서울교대는 서울권 기준으로는 원래 한 이, 삼 등 하던 사람들이 가는 곳이었습니다. 원래 서울권에 있는 여자 고등학생 기준으로. 근데 지방의 중고등학교 일 등 했으면은 사실 의대도 갈 수 있었던 성적임에도 불구하고, 법대 뭐 그냥 모든 학교를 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교대를 갔다는 그 자부심 때문에 그걸 내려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과거 영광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순자는. 근데 이게 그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서울에 있는 학부모들은 영리해가지고 자식이, 자식이 교대 합격하자마자 실제로 주위 사람들한테 연락 다 합니다. 그러면은 소문 다 나요. 누구누구네 집 딸이 괜-, 서울교대 갔다더라. 결혼 상대 빨리 찾아라 해가지고 사 년 동안 결혼 상대만 찾는 거예요. 서울권 학부모들이 원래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윗감 다 뺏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방 중고등학교 사람들이 어떻게 서울에 있는 사람들을 아나요? 모르니까 서, 지방의 학부모들이 실제로 그냥 서울에 상경했으면 다 한 줄 알고서 넋놓고 있다가 서울 학부모들한테 사윗감 실제로 다 뺏겼습니다. 근데 이제 교대의 장점답게 관리가 잘 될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교대 특징이 교사들의 좋은 점이 뭐냐면 방학이 아니라 실제로 애들이랑 같이 있으면 젊은 에너지를 계속 흡수하기 때문에 되게 살말, 사람이 밝고 젊어져요. 그러니까 되게 젊죠. 순자가 관리가 되게 잘 됐어요. 그리고 기, 마스크도 되게 기품이 있어요. 교사들이 대부분 다 기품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주변의 환경에 긍정적인 에너지로 자라나기 때문에 애들이 어쨌든 긍정적이거든요. 근데 결국 예체능에게 밀린 거죠. 이거를 교대는 무조건 대학교 입학하는 그 순간 때부터 연애 결혼에만 신경 써가지고 대학 졸업 전에 대부분 결혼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한 거예요. 몰랐었을 겁니다. 공부만 잘하면 되는 줄 알았겠죠. 공부 다음에 빠르게 연애 결혼으로 넘겼어야 되는데 좀 아쉬운데 여자 전문직과의 외모 대결에서 밀리게 돼요. 이게 교대는 졸업하고 나면은, 그러니까 졸업하면 할수록 대한민국 사회를 잘 아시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길 확률이 굉장히 적어, 적어져요. 왜냐하면 진짜 본 게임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약 교대 입학하기 전에 다 끝내려고 하는 이유도 똑똑한 학부모들이요. 서울권 학부모들이. 왜냐하면 여자 전문직들이 어쨌든 대학교 졸업하고 한 이, 삼 년 공부한 다음에 사회로 나오니까 이전에 그냥 끝내려는 겁니다. 입도선매. 그러니까 자기 딸을 빨리 좋은 사윗감 찾아서 빨리 끝내, 빨리 자리 잡게 하려고 예전부터 아파트 사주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이쪽 서초구에 조그마한 아파트들이랑 그런 아파트들이 많아서 서초구 주변에 가면은 실제로 많습니다. 교대생 중에서 아파트 산 다음에 가, 다니는 학생들이 진짜 많았어요. 바로 결혼시키려고. 그런 사람들은 진짜 성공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아파트 값도 별로 안 비쌌기 때문에. 근데 교대 장점을 못 살린 거죠. 한마디로 순자가 진짜 안타까운 게 이제 강동구에 자리 잡은 건 되게 좋은데 강동구에 자리 잡았는데 자력으로 자리 잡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자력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에 안 좋은 거예요. 그거를 빠르게 사윗감 만나가지고 사위랑 반반해가지고 하는 게 훨씬 더 낫거든요. 각종 혜택으로나. 그러니까 지금, 지금이라도 빨리 전문직을 잡거나 잘 나가는 회사를 잡아야 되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이제는 예체능이랑 이 여자 전문직이랑도 싸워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시간이 좀 흐르면 흐를수록 교대는 무조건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다른 사람들이 쫓아오니까 자기 자신은 관리가 잘 됐다 하더라도. 근데 뭐 어쩔 수 없이 지금 시간이 질러버렸으니까 경쟁해야 되는데 이, 이때 되면은 이제 서울 아니라 지역 유지까지도 자기가 좀 넓힐 필요가 있는데 대부분 이제 지방에서 상경한 여자들 경우에 서울 생활을 더 포기 못합니다. 왜냐하면 젊었을 때 못 즐겨봤기 때문에. 오히려 젊었을 때 즐겨본 사람이 부산 해운대 가고 막 그래요. 이제는 서울 생활 다 해봤다. 당연히 이십 년, 한 이십 년 동안 서울 생활했으면 질릴만도 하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지방 사람들은 절대 서울을 포기 못합니다. 특히나 여자 같은 경우에. 그거는 자신의 사회적 지위가 완전 패배했다는 거나 다름없는데 지방 중고등학교 일 등에서 내가 다른 애들보다 훨씬 더 괜찮은데 이, 삼 등 한 애들도 서울 있는데 내가 왜 가? 이러한 좀 오기가 들기 때문에 절대 눈은 낮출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지만 결혼만이라도 지역 유지를 해가지고 어떻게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친구들의 의식을 좀 적게 할 필요가 있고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이제 돌릴 수밖에 없는 게 혼자 서울 강동구에 자리 잡았다 한들 굉장히 좋은 곳이지만요. 그거 아파트 현찰 박치기 해봤자 어쨌든 간 결혼 잘한 여자들 못 따라갑니다. 절대 못 따라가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괜찮은 사람 무조건 잡아야 되고 그나마 관리가 굉장히 잘 됐기 때문에 관리로 밀어붙이는 수밖에 없다. 그 방법밖에 없고 굉장히 좀 그늘이 안 졌어요. 이거는 확실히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안타까운 게 이게 그냥 어렸을 때 결혼했으면 진짜로 재벌 사 세까지 결혼 가능했을 마스크와 피지컬 그리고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기품이 있는데 어쨌든 시간 흘러버렸으니까 재벌 사 세까지 못 만나고 이, 이 정도만 하더라도 아직까지도 건물주까지는 가능해요. 건물주 집안까지는 가능한데 이제는 경쟁이 좀 치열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자기 자존심을 약간 내려놓을 때가 됐습니다. 이제는 그 자존심을 살짝 내려놔야 돼요. 어렸을 때의 최고급을 못 만납니다. 근데 사실은 말이 쉽지 본인 입장에서는 어려울 거예요. 실제 최전성기 서울교대 들어갔던 사람들은 이미 자기 동기들이 진짜 재벌 사세랑 결혼하는 사람들, 판검사 모임에 초청받아서 나간 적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와가지고 자기는 이제 낮은 급의 남자를 못 만날 수도 있다는 그러한 두려움이 엄습할 텐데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눈을 완전히 낮춰가지고 자기보다 훨씬 낮은 급의 남자를 만나는 게 아니라 자기 어릴 때보다는 당연히 좋은 급의 남자를 못 만납니다. 그거는 솔직히 실수한 거예요. 이거는 부모님이 잡아줬었어야 되는데 순자의 잘못이 아닙니다. 이거 사실 지방에 계신 부모님 잘못이에요. 그래서 진짜로 스마트한 부모님들은 그리고 좀 여유가 되시는 부모님들은 자식이 대학교 상경할 때 같이 올라옵니다. 그런 분들은 무조건 성공했어요. 제 주변에 계신데 실제로. 그러니까 부모 모두 다 올라오는 경우가 있고 이제 한, 한 분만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그냥 큰맘 먹고 여자들이 상경할 때, 그러니까 자기 딸이 상경할 때 같이 올라오신 사람들은 사위 잘 얻거나 아니면 서울에 그냥 정착해가지고 진짜로 좀 안정적이게 연애, 결혼, 그러니까 자식 농사 성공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그냥 자식이랑 같이 다니면 성공해요. 그러니까 자식만 그냥 띡 보내가지고 성공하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조금 손해 많이 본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부모가 조금 더 현명해야 됐다. 이건 부모가 알려줬었어야 되는데 부모도 그냥 서울교대 그 당시에 최고의 대학 갔으니까 어떻게든 되겠지. 된 건 맞아요. 자리는 잘 잡았는데 정작 중요한 연애 결혼 시장에서 자신의 가치를 퍼뜨리지 못했다. 좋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재고 페라리인 거죠. 페라리인데 암, 그거를 홍보 일단 올려놨어야 되는데 전 시장에도 안 올려놓은 것이다. 이제라도 나왔으니 다행입니다. 약간 클래식 느낌으로 가는 수밖에 없겠다.